샤오미의 공기청정기 2세대 제품 미에어2입니다. 샤오미는 지난 24일 베이징 인터내셔널 국제 컨벤션 센터에서 올해의 마지막 신제품 발표회를 가졌는데요. 이날 발표회에서 가장 눈길을 끌었던 제품은 다름 아닌 샤오미 공기청정기 2세대 미에어2였습니다. 샤오미 공기청정기 미에어2는 기존 1세대 제품에 비해 부피는 40% 정도 줄어들었고요. 단순해진 내부 디자인으로 작동 소음도 최저 31dB, 약 11% 더 조용해졌다고 합니다. 여기에 사용 전력 또한 58%를 줄였다고 하고요. 또한 필터는 기존 헤파 필터를 포함 3중 구조로 되어 있으며 PM2.5의 초미세먼지를 1시간 만에 99.7%까지 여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샤오미 하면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 가격일 텐데요. 이 미에어2의 가격은 699위안, 한화로 약 12만 4천원인데요. 이는 1세대보다 4만원 정도 더 저렴해진 가격에 선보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샤오미의 공기청정기 2세대 제품 미에어2였습니다.